드라이브 모드는 스마트, 에코, 스포츠, 커스텀 이렇게 있네. 하이브리드니까 에코로 놓고, 지금 여기 올라가는 데가 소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을 가지고 이제 몇 개월 전에 동일하게 올라갔던 그 자리인데, 그 차는 승차감 자체가 굉장히 소프트하고 부드러웠거든요. 근데 이 K5 3세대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그 차량 대비해서는 확실히 좀 단단한 느낌이 드네요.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휠 인치가 16에서부터 18인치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이 18인치 휠을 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노면에 안 좋은 것들이 좀 잘 느껴지기는 하네요. 사실 K5는 조금 저한테 추억의 차이기도 한 게 2010년도에 K5가 이제 1세대 모델이 나오면서 그 디자인이 조금 좀 센세이션 했죠. 그래가지고 많은 관심을 끌었었는데, 어쨌든 그 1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 면허증을 따고 나서 제주도에 여행을 갔을 때 렌트카로 처음 몰아본 차거든요. 깡통이었죠. 깡통에 휠은 15인치였거든요. 근데 그 차량을 완전 초보 때 운전도 연수도 안 받고 제주도에서 가가지고 2박 3일 동안 몰아본다고 엄청 진땀을 뺐던 기억이 있어요. 그 당시에는 그 차가 첫 차라 그런지는 몰라도 차가 왜 이렇게 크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어요. 2박 3일 동안 운전하면서 와, 정말 이 앞에 폭부터 해가지고 가늠하기가 어려웠고, 부모님 모시고 운전을 하면서도 솔직히 빨리 반납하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그 당시에는 되게 운전이 어려웠고
약행하세요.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당시에 그거를 몰면서 와, 차 진짜 이쁘다, 렌트카인데도 차 진짜 이쁘다 이런 생각하면서 몰았었거든요. 근데 여전히 1세대, 2세대, 3세대를 거치면서 지금 디자인도 K5만큼 디자인이 이쁜 차는 없는 것 같아요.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뭐 당장 10월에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온다고 하는데, 디자인적으로 이게 지금 3년 전 모델인데 뭐 실내 실외 할 거 없이 지금 나온 모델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디자인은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와, 근데 지금 2023년에 타보니까 다른 기억은 나지 않지만 2010년, 2012년 그 당시에 1세대 K5에 비하면은 정말 많은 발전을 이룬 거긴 하네요. 근데 그 당시에 K5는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왜냐면 제 기억에는 휠 자체가 그때 15인치였기 때문에 승차감 자체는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
약 300m 앞 시속
지금 이제 SUV가 요즘에는 인기가 많잖아요. 저 역시도 원래는 세단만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SUV를 계속 타다 보니까 세단의 승차감 이런 거를 많이 까먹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타니까 확실히 지금 바닥하고 이 차체가 가까워서 그런지 노면의 정보를 확실히 더 잘 읽을 수가 있네요. 최근에 이제 세단을 별로 안 타봐가지고 감이 없었는데, 근데 운전 느낌은 확실히 세단의 차체가 낮고 이제 노면을 확실하게 읽어주니까 SUV 대비해서 확실히 재밌는 느낌은 나네요. 이 승차감 느낌이 G70 느낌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G70 느낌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고, 일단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엔진 소음은 없고 굉장히 부드럽게 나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최근에 탔던 스포티지 그리고 소렌토 기아차들 중에서 좀 비교해 보면은 이 차가 그 스포티지, 소렌토보다는 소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K5는 예전부터 하부 소음이 예전에 이제 1세대 모델은 정말 심했고, 근데 지금 차량 같은 경우도 하부 소음은 좀 잘 올라오네요. 시끄러운 정도는 아니고, 근데 확실히 이제 소렌토 스포티지보다는 조금 시끄럽다 이런 느낌은 받고 있어요. 이제 다가오는 10월이면은 K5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오는데요. 근데 K5 페이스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하드웨어적인 부분에서는 변화가 아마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약 300m 앞 신갈, 정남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이제 외관적인 부분에서 변화가 조금 있을 건데, 근데 솔직히 외관적인 부분도 크게 변화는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아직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어서 정확한 정보는 나오지 않았지만 대략적으로 예상은 하는 것을 보면은 측면 디자인은 거의 변하지 않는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잠시 후 유턴하세요.
그리고 이제 크게 변하는 부분은 앞에 DRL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안내할게요.
부분이 이제 지금은 조금 니은자 모양이죠.
5km 이상 직진 구간
니은자 모양인데 이게 이제 조금은 이제 기역자 모양으로 해서 바뀐다는 이야기가 좀 있고요. 이제 최근에 EV9이나 모닝 이제 새로 나온 차량 같은 경우 보면은 다 이제 그런 기역자 모양, 뭐 셀토스부터 해가지고 다 기역자 모양을 하고 있고요. 그게 이제 스타 맵 시그니처라고 해가지고 패밀리 룩을 완성해 나가려고 지금 전부 다 그렇게 바꾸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현대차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막 이리로 갔다가 저리로 갔다가 너무 왔다 갔다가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뭔가 패밀리 룩으로 하나의 기아만의 느낌을 살리는 이 방법도 굉장히 좋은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약 400.
일단 어쩔 수 없이 이 중형차에서 K5 같은 경우에는 소나타랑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일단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옵션들을 조금 많이 넣어서 가격을 조금 높게 책정해서 보여지는 면이 있고, 이 기아의 K5 같은 경우는 기본 옵션을 좀 빼가지고 초기 시작 가격은 조금 낮게 시작하는, 그래서 좀 가격이 싸 보이게 하는 이런 마케팅을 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현대 소나타랑 K5 거의 동일 옵션으로 맞추면은 가격 차이는 아마 별로 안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현대 소나타가 한 3, 40만 원 정도 동일 옵션으로 맞췄을 때 그 정도는 높게 나오는 걸로 되어 있고요. 근데 예전부터 소나타랑 K5랑 거의 보면은 동일한 바디를 공유하면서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 좀 다르게 하고 운전에 대한 느낌 이런 것들을 좀 다르게 세팅하는 편인데, 예전부터 기아차가 조금 더 세팅 자체를 하드하게 만들고 조금 더 운전의 재미 이쪽으로 좀 치중했던 것 같아요. 그건 이제 현재까지도 이어져 왔고요. 지금 이 K5 같은 경우도 운전의 재미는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로백은 한 8초 중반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약 1km 앞 왼쪽 지하철로로 진입하세요. 약 400m 앞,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시그니처 풀 옵션 모델이고요. 풀 옵션 같은 경우는 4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그래서 조금 풀 옵션까지 가면은 그래도 비싼 감은 있는데, 요즘에 차량들이 하도 비싸게 나와서 뭐 소형차도 4천만 원씩 하는 시대라서 이 차량의 만약에 초기 시작 가격을 들으면은 정말 싸게 느껴집니다. K5는 등급이 이제 4개 등급으로 나눠져 있고요. 트렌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이렇게 4개 등급이고, 트렌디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최하위 트림이죠. 그 경우 이제 초기 시작 가격이 2,834만원, 요거는 이제 지금 기준이긴 한데 그렇게 되고, 프레스티지가 3,031만원, 그리고 노블레스가 3,262만원, 시그니처가 3,551만원, 이런 식으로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 최하위 트렌디를 보게 되면은 2,800만원대니까 이게 굉장히 저렴한 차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엔진은 152마력 2.0 자연흡기 모델이고요. 그리고 전기까지 합쳐가지고 합산 출력은 195마력이고 토크는 12.2kgm 나오고 있어요. 변속기는 자동 6단 변속기를 장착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기아차가 이제 듀얼로 해서 여기 하나 일체형으로 해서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전부 다 이제 바꾸고 있는 추세죠. 개인적으로 지금 이 디자인도 너무 이쁘긴 한데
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요게 이제 일체형으로 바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K5의 인기 등급은 시그니처 등급에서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랑 헤드업 디스플레이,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요렇게 넣어서 한 3,700만원대로 구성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 아마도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나와도 많은 사람들이 요 정도 등급으로 구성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오디오나 들어볼까?
잠들지 못한 밤 나를 달래보다.
Stay in the middle, like you a little. Don't want no riddle.
손을 잡으면 기분이 좋다며.
기본적으로 크렐 사운드가 괜찮긴 하네요. 괜찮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이 고음, 중음, 저음을 0으로 하는 것보다는 고음이 이상하게 조금 거슬리는 피크 같은 소리가 있어서 고음, 중음을 마이너스 1로 내리고 저음을 한 두 칸 정도만 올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내 눈물도 비처럼 흘러내려와.